저의 꿈은 종합예술인이고 이런저런 장르로 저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어서 많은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후로 합동분향소를 다녀오면서 어떠한 용기와 어떤 무게감과 희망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마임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처음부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든다는 것이, 그래서 끊임없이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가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 꿈인 종합예술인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행보들을 밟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저의 꿈은 종합예술인이고 이런저런 장르로 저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어서 많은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중에서 이번 꿈드림 릴레이 프로젝트에서는 제 마임을 보여드렸는데요. 한 남자의 인생과 더불어 꿈을 다룬 내용의 마임입니다. 그 세월호 사건 당시에 저는 근처 학교에서 재학 중이었는데요. 그 후로 합동분향소를 다녀오면서 어떠한 용기와 어떤 무게감과 희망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연찮게 찾아온 이 기회가 아이들의 꿈과 제 꿈을 연관지어서 진행할 수 있는 좋은 취지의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체 제가 호기심도 많은 거지만 특히 이 마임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처음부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든다는 것이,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간접적으로 저의 꿈을 이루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 신이 된 느낌도 많이 들고, 그래서 마임을 꾸준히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마임 이외에도 주로 페인팅 작업과 비디오 작업 그리고 음악 작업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꿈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돌아가고 싶은 좀 그리운 순간도 있겠지만 현재에도 분명히 행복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현재의 주위에 있는 행복을 찾아 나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또 다른 꿈을 찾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좌우명이요? <laughs> 끊임없이 사랑하자. 이성 간의 사랑도 사랑이고, 형제나 친구 아니면은 반려견 혹은 어떤 사물에 대해서 사랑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랑을 찾는 것도 저희의 어떤 인생의 하나의 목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랑하는 것이 저희를 자기를 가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지금처럼 다양한 장르로 저의 이야기를 계속 풀어나가서 제 꿈인 종합예술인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행보들을 밟고 싶어요. 꿈을 이제 쫓는 친구들, 저도 꿈을 쫓고 있지만 꼭 포기하지 말고 낙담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다시 일어서면 되니까 열심히 해서 저와 같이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제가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저의 꿈도 응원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꿈 주자는 여러분입니다.